안녕하세요. 파주에서만 4년차 활동하고 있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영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오늘 나온 곳은 집 소개하는 채널들이 요즘에 이 현장을 가장 많이 찍어 올리더라고.
음,
그러면서 뭐 파주에서 가장 좋네 마네 막 이러고 있길래 청춘하우징도 원래 알고 있던 현장이고 뭐 다른 타입들은 촬영을 했었는데 찍지 않은 타입들을 촬영하러 왔어.
네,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야당동, 또당동으로 나왔지.
야당동. 자, 입지는 어떨까요?
입지 같은 경우에 여기 뭐 촬영하는 사람들 거 보다 보면 뭐 도보로 여기 몇 분이네 막 이러는데, 사실상 매일같이 출퇴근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네,
야, 눈 오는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 겁나 더운 날 겁나 추운 날 어떻게 맨날 걸어가 이거. 솔직히 도보권이라고 말하는 거는 너무한 거야.
그럼요. 맞아요.
옆에서 다 세워놓고 걸어봐 하고 내가 스탑워치로 초 재서 보여주고 싶어. 도보권 아니고 여기 이제 단지 앞으로 대신에 이제 마을버스가 다니니까 야당역이든 운정역이든 마을버스 타고 이용한다 그러면 한 5분 정도면 갈 거야.
네,
그 얘긴즉슨 당연히 자차로 이용하면 5분도 안 걸릴 수도 있는 거고, 대신에 이제 야당역 앞에 있는 뭐 마트라든지 영화관, 뭐 각종 프랜차이즈 상점들, 몸 아플 때 가볍게 갈 수 있는 병원들 다 자차 이용하면 뭐 한 10분 정도면 편안하게 다 누릴 수가 있고, 앞으로 오픈하는 스타필드 빌리지 또한 자차로 이용하게 되면 뭐 한 7, 8분 걸리겠지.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개통 예정인 GTX-A 운정역 여기까지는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그러니까 내가 서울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서울 집값이 비싸.
어,
근데 유튜브에서 파주집이 그렇게 좋대, 빌라들이.
네,
그래서 한번 봤더니 우리 서울에 있는 빌라 살 돈이면 거기 운동장만한 집을 사.
네,
그래서 한번 와보고 싶어. 근데 이제 출퇴근이 걱정이란 말이야. 그럼 걱정하지 마. 아니, 자차로 내가 운정역 새로 생긴 GTX-A 운정역에도 월 주차요금을 받고 주차를 하게 해줄 거야.
그렇죠.
그러면 거기다가 자차로 편안하게 가서 차 세워놓고 GTX-A 세빙 타고 딱 서울 가면 20분이면 간다잖아 다.
그렇죠.
그러면 뭐 이 정도도 고생 못하냐? 30분인데?
그럼요.
하루에 왕복 1시간밖에 더 돼?
맞아요.
그런 거 갖고 징징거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만 까볼게요. 네. 입지는 설명 이렇게 마치고, 자, 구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 줄 타입이 원래는 테라스 타입인데 기준층으로 생각하고 봐줘야 돼.
네, 네, 한 집.
2층 한 집 남았어. 그러니까 자, 방 3개 욕실 2개인데 39평형 아주 넓게 잘 나왔다.
음, 네.
그리고 쓰인 자재가 고급 자재 향연이다.
이야.
그리고 대형 가전도 하나 준다.
네.
이렇게 봐주면 돼.
분양가는요?
분양가 중요하지. 난 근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요즘 시국에 새로 지었고 정말 비싼 자재 많이 넣고 내부 평형 39평형이나 되는데 4억 초반.
오,
4억 초반인데 여기서 놀래면 안 돼. 요즘 힘들잖아.
그쵸.
어제도 뉴스 보니까 이제 뭐 이금융권도 대출을 옥죄겠다, 뭐 DSR 규제를 적용시키네 마네 또 그러고 있어.
네.
아니, 집 없는 사람이나 무주택자, 실소유자들한테는 대출의 문을 좀 열어줘야 되는데 이거 백날 나만 떠들면 뭐해. 다 같이 민원을 넣자고.
<laughs>
대출 안 나와서 부결나서 진짜로 해약나신 분들 엄청 많아. 요즘은 거의 뭐 은행도 주식시장이야.
맞아요. 음,
오전에 되고 오후에 안 되고 막 이런 식이야. 아, 정말로.
네.
그래서 분양가는 4억 초반으로 안 그래도 잘 나왔는데 힘들잖아.
맞아요, 맞아요.
금리도 더 높여버리고, 아니 기준금리 내렸는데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좀 올려버리고 이러니까 현장에서 이자 지원을 조금 해주려고 했는데, 아, 이거를 인터넷상에 노출하지 말라 그랬지.
그렇죠. 오.
안 한 걸로 합시다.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네.
이자 지원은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 그냥.
<laughs>
예, 제가 착각했나 봐요. 예, 예, 적지 않은 돈인데 해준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아, 그런가 봐요.
자, 방 3개짜리는 이랬나?
네.
4개짜리가 이렇게 해준다 그랬나? 하여튼 뭐 그랬던 것 같아. 이제 못 본 걸로도 좀 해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도 여기 현장이 감정평가액을 굉장히 잘 받았기 때문에 생애 최초이신 분들 2, 3천만 원 정도면 돼요.
와.
근데 이게 중요한 게 2, 3천 있으면 나 그럼 집 살 수 있겠네?
음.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것도 없이 집 사러 다닌 사람은 없다고.
없다고.
뭔 얘기냐면 DSR 규제 같은 경우 쉽게 말하면 버는 거 대비해서 빚을 내라 이 얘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소득 증빙이 훨씬 더 중요해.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런 건 유선문의를 주면 돼.
네.
밤 12시가 아직 안 됐네? 그러면 편안하게 전화를 주고, 12시가 넘었네?
<laughs>
그러면 참았다가 내일 주면 돼. 알겠지?
맞아요.
자, 그럼 나머지는 내가 집안 내부 꼼꼼하게 안내해줄게. 자, 집 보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내가 안내해줄게. 우리 청춘하우징이 이 핫한 현장에서 아직 안 찍은 타입이 이 집 포함해서 세 타입이 있어.
네.
자, 오늘 그 첫 번째야.
네. 네.
1탄이야.
네.
자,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줄 건데, 내 왼편으로 보면 신발장이 위아래 두 칸씩 총 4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매립선반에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자동차 키나 아니면 디퓨저 같은 거 올려놓으면 좋겠지.
네. 음. 그쵸?
아래로 보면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 들어있으니까 우리 운동화 이렇게 벗어놓은 것처럼 데일리 슈즈는 안쪽에다 밀어넣으면 전실 공간 깨끗하고 넓게 이용할 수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non-slip 타일 이렇게 돼 있고, 자, 키 큰 신발장 3칸 돼 있어.
네. 그렇죠. 음. 네.
위에는 또 뭐 키 닿는 사람은 써.
<laughs>
여기는 앞에가 흑경 처리돼 있어서 천신거울이야. 그러니까 외출 전에 스타일 체크 좀 할 수 있고, 머리가 완전히 이거 어떻게 아, 답이 없는 것 같아, 내 머리 이거.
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돼 있는데 화이트 프레임에 브론즈 색상 유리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돼 있어.
네. 고급지다, 진짜.
단차 시공도 좋기 때문에 실내로 먼지 유입 당연히 방지해주고, 자, 일괄 소등 스위치는 손이 잘 가는 위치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
네.
자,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줄게.
네. 첫 번째 방, 이야.
자, 일단 모든 공간마다 우리가 레이저 줄자로 실측을 해서 우측 상단에 기재를 해주고 있는데, 우리는 광각 렌즈를 안 써.
네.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보면 이렇게 안 뚱뚱해.
<laughs>
박 부장도 옆구리 살 아니야, 그거. 안 뚱뚱하고 우리 실제로 들은 거야.
네, 맞아요.
너무 홀쭉하다 그래서.
네.
진짜로. 그리고 방은 훨씬 넓다.
그렇다.
그러니까 사이즈를 보고 한번 감안을 해주면 돼.
네.
자, 옵션도 동일하기 때문에 한 번만 설명해 줄 거야.
네.
머리 위로는 LG 시스템 에어컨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 창호는 대한민국 1등 KCC 이중 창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 빨리 와.
네. 빨리 와.
겁 안 나.
기다려진다.
그치. 난방비가 원래 살던 동네보다 적게 나올 거야. 이거 장담한다, 내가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단열방은 걱정 없고, 자, 벽지는 실크 벽지에 바닥은 강마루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자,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 3칸 시공해줬어.
네. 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줬을 때 뭐 교복 걸고 추리닝 걸고 계절에 따라 반바지 긴바지 이 정도만 있으면 되잖아.
네.
공부하는 학생이 말이야.
<laughs>
자, 개별 온도 조절기 이렇게 넣어줬고, 야, 이쪽 벽면은 장식장으로 꾸며줬어.
네. 와.
이 자투리 공간도 죽이지 않았지.
네.
엄마들 여기다가 뭐 이쁜 그릇 넣어놓으라고 하기에는 이게 아쿠아유리로 돼 있어서 하여튼 뭐 잘 써봐. 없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
그럼요.
그렇지. 이쪽 벽면은 1200에 600짜리 이 큰 타일로 벽면 마감을 해줬는데 비앙코 패턴의 폴리싱 타일이야.
이야.
그렇기 때문에 언뜻 보면 대리석 느낌도 살짝 나.
그렇죠.
그래서 좀 좋아.
네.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안방인데 안방이 진짜 너무 잘 났어.
오.
일단 여기 좀 가까이서 이 나무 한번 비춰봐 줄래?
야. 오, 이렇게?
View? 너무 좋지.
야.
여기 바로 위에 층이기 때문에 똑같은 view일 거야.
그렇죠.
너무 좋아.
그렇죠.
근데 난 이 테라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 내가 팔라고 해볼게.
네.
왜 안 판다는지 모르겠어. 안 팔렸는데.
말을 안 해주네.
그러니까.
<laughs>
자, 천장도 안 그래도 높은데, 우물형 천장으로까지 파놔가지고, 이렇게 무드등도 이렇게 싹 둘러줬으니까, 안방이니까, 너무 좋지.
네.
모든 옵션 동일하고, 자, 이쪽으로 안방 드레스룸.
드레스룸.
야, 일단 화장대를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줬어.
오. 네.
야, 이 전체가 유리야. 아, 거울, 유리래.
야. <laughs> 야.
거울. 와, 끝내준다, 그지?
네.
서랍장도 두 칸 들어가 있고, 무릎 넣을 공간 충분히 있는데, 여기 밑에도 수납장으로 돼 있지?
그러네요.
이쁜 스툴 하나만 가져오면 되고, 자, 이 시스템장은, 어이구, 7자야, 7자.
네. 진짜.
7자로 나와 있어. 디귿자라고 하기에는, 대칭이 안 맞아.
<laughs> 네.
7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해. 이 정도면 나는 충분히 가능한데, 보통 사람들이 이게 가능할까 싶어.
<laughs> 음.
그거는 뭐, 좋은 옷만 남기고 나머지 버리라는 뜻인가? <laughs> 어쨌든, 뭐, 환기창 같은 경우도 시스템 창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개폐형 창호에 이렇게 롤 스크린 방식의 방충망까지 들어와 있어.
<laughs> 네. 야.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아요.
화장대 뭐 콘센트도 있고. 자, 안방 욕실.
야, 이 생뚱맞게 이거를 얘를 여기다 왜 놨을까?
우와.
<laughs> 일단 이 욕실이라는 거는 길이도 중요한데 이 폭이 중요하거든?
<laughs>
근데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 일단 보면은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설계 때부터 들어간, 딱 봐도 안으로 깊잖아.
당연하죠. 네. 깊어요.
매립 선반 이렇게 했으니까 샤워용품 이렇게 비치해 놓고 이용하면 너무 좋겠지?
네.
샤워 파티션도 키가 엄청 커.
오, 그래요.
엄청 크고 색상도 브론즈 색상.
네.
굉장히 고급지고, 거울 수납장도 큼지막하고 대리석 선반도 있고, 도기는 1열 배치 잘 돼 있고, 벽면 타일 동일한 타일 썼기 때문에 통일감도 주고 있어.
네. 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야, 이 세 번째 방은 개인적으로 와, 내가 진짜 내가 쓰고 싶더라.
야, 뭐야, 이거. 저도요.
왜냐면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해.
네.
근데 이쪽에 붙박이장 3칸 들어와 있지.
네.
이렇게 3칸 들어와 있는데 이쪽으로 보면 문이 또 있어서 뭐야 하고 봤더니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어떻게 보면 안방보다도 수납이 더 괜찮을 수도 있겠다.
야, 이거. 아,
아니면 비슷한 수준이야.
그 수준이죠.
비슷한 수준이니까 너무 좋아.
네.
여기도 시스템 창호로 이렇게 똑같은 창호로 잘 돼 있으니까 너무 좋고, 그러니까 여기는 옷을 되게 좋아하고 미친 애들 있잖아.
야. 네.
막 뭐 의상 디자인 학과라든가 이런 거 말한 거야.
음.
그런 친구들한테 이런 방 주면 좋겠지.
<laughs>
자, 이 반대편 벽면 같은 경우에는 타일이 아니야.
네. 어.
여기는 무독성 친환경 페인트 도장 마감을 했지.
야.
wainscoting 이렇게 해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등도 이쁜 거 넣어줬고, 너무 좋지.
네. 아, 이쁘다, 이거. 네.
그리고 이쪽으로 공용욕실.
공용욕실.
자, 일단 공용욕실이 호텔 납품되는 일체형 비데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리고 샤워 부스도 완벽하게 잘 돼 있는데 이게 똑같은 화분이 또 있네.
음. 네. <laughs> 이거 왜 놨을까?
이거 왜 놨을까?
<laughs>
어쨌든 완벽한 샤워 부스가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진짜 100% 퍼펙트 완벽하게 습식, 건식 나눠 쓸 수 있고, 해바라기 수전 뭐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 매립 선반도 있기 때문에 코너 선반 같은 건 필요가 없다.
네. 진짜. <laughs> 네. 네. 음. 필요가 없다.
나머지 다 동일해.
동일해.
얘만 좋은 거 넣어준 거야.
얘만 좋은 걸 얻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일단 포켓도어, 포켓도어로 양옆으로 이렇게 돼 있는 문을 열면 팬트리.
포켓도. 응. 이야.
아, 기가 막혔지.
기가 막혔다, 진짜 이거.
이거 디귿자.
디귿자.
이제야 자수층이 맞는 디귿자. 시스템 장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봐봐. 키친타월, 뭐, 휴지 이런 거 놔둬도 되고, 이런 컵 같은 건 사실 보여주기식이고, 근데 뭐 오일이나 뭐 이런 것들, 유통기간 긴 제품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 좋지.
<laughs> 네. 그렇죠. 음. 어.
미국집 같잖아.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이 집의 거실인데 너무 좋아.
예. 아, 좋다.
일단 이 끝에서 저 끝까지 5m가 넘어.
그렇죠.
그러면 뭐야? 광폭 거실이다.
광폭이다.
그리고 천장 쪽 봐주면 이렇게 라운딩 처리해갖고 무드등 이렇게 들어오지.
예.
메인 등도 이렇게 있고. 아, 너무 이쁘지.
야, 되게 이쁘다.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거 내가 필수라 그랬지.
필수죠.
이게 힘펠의 전열교환기. 요게 창문이 다 닫혀 있더라도 집안 내부의 공기 순환을 시켜주는 장치라 그랬잖아.
네.
이제 겨울 끝나면 봄에 뭐야? 황사, 미세먼지.
아, 큰일 났다.
아, 장난 아니지. 요거 꼭 있어야 돼.
맞아요.
건축주분들 이거 꼭 넣어주세요. 시스템 에어컨 공사할 때 하면 돈 얼마 안 들어가잖아.
얼마 안 들어가잖아요.
해줘요.
네.
창호도 이렇게 굉장히 시스템 창호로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 아니면 다 여기 가운데는 확실히 시스템 창호고 여기는 채광창이네.
네.
양옆은 이렇게 되어 있고 벽등도 이렇게 딱 좌우대칭 맞춰서 잘 넣어줬고 너무 이쁘지?
그러네요. 예. 아, 왜 이렇게 예쁘냐. 예.
이쪽도 한번 보면은 앞이 막힘이 없고 뻥 뚫려 있어.
그쵸, 이렇게.
답답할 일이 없지. 뭐가 생길 게 아니니까.
없죠, 없죠. 예.
그리고 이쪽서부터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식탁 자리가 6인 식탁 자리가 나와.
와. 야, 이거 어떡하냐.
너무 좋지. 아, 근데 거실에서 이거 설명 안 해줬다.
<laughs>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가고 비디오폰 들어갔어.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6인 식탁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지.
와, 너무 좋아요.
와, 식탁 등도 딱 나와 있고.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냉장고 자리 맞춤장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열 처리된 도장 제품이야.
음, 그렇죠.
아, 이거 훨씬 비싸. 일반 싱크보다 한 2배 이상 비싸. 너무 좋고, 이 삼성, 아, LG다 이거는.
네.
LG 오브제 맞지?
맞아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신상 제품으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요거까지 제공을 해준다.
이야.
그리고 가전은 LG야.
어.
뭐든지.
<laughs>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조리대 공간인데 파세코사의 19 하이라이트까지 이렇게 있어.
네.
그러니까 만약에 간단하게 먹을 때 이렇게 식탁을 안 놓는다, 우리 집은 각자 먹는다, 뭐 이런 경우 있잖아.
야. 네. 네. 네.
그런 경우 혼자 여기서 찌개 같은 거 데워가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쪽으로는 밥솥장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리고 뭐 하부장 공간도 있고 주방 환기창 또한 이렇게 돼 있고, 일단 조리대 공간 굉장히 넓어.
그렇죠. 음. 네. 굉장히 넓어요.
너무 좋아. 이쪽도 전기 콘센트 있으니까 뭐 여기다가 커피 머신 같은 거나 정수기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주방 환기창 이쪽에도 있고.
네. 야.
야, 뭐 이거는 환기 걱정이 있어. 뭐 냄새 빠지는 건 금방이겠는데?
그쵸.
그치? 그리고 wide sink bowl도 굉장히 깊게 잘 돼 있고, 그리고 LG 식기세척기, 디오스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빌트인 해줬고, 자, 파세코사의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야.
음. 좋아요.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요리는 불마 바꿔버릴 거야.
불맛.
그러면 다 바꿔버려.
바꿔버릴까요?
가스배관 나와 있어버려.
와, 있어버려.
너무 좋아. 그리고 매립 후드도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모든 장들이 일단 이게 화면은 잘 안 당기는데 실제로 시트지도 고급 시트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야. 네. 네.
도장 제품 못지않은 가격에 그런 시트지도 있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이 열 처리된 도장 제품이 가장 좋다.
맞아요.
너무 이쁘고 약간 에나멜 같은 느낌도 들고, 그지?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안 보이게 불투명한 유리로 해줬고, 자, 다용도실은 직사각형에 가까워.
예. 야.
그나마 정사각형에 그나마 가까워.
네.
길게 복도식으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동선이 짧아지니까 너무 좋지.
네.
은근슬쩍 불 잘 켰어.
예. <laughs>
이쪽에 전기 콘센트 있고 수전도 이렇게 높게 빠졌잖아.
네.
이쪽에 워시타워 이렇게 설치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보조 수전도 뭐 밀대걸레 같은 거 빨기에 너무 좋은 높이로 잘 나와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발코니 창호를 썼기 때문에 벽면 탄성 코팅 두텁고 바닥은 타일 마감했고 환기창이 있고, 이러면 습기 결로 곰팡이 없다.
그렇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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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걱정이 없다.
걱정이 없다.
그 남는 공간에 재활용품 분리수거함 같은 거 설치해주고 차곡차곡 잘 모았다가 한 번에 남편한테 시켜야 되는 거야.
음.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약속해줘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안 갖고 갔어. 야, 이거 또 갔다 와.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그거는 깡패라는 짓거리야. 알았지?
그건 깡패 나는 짓거리니까 절대로 모아놨다가 한 번에 시켜주길 바래.
네.
자, 일단 좀 이쁘게 이렇게. 오늘의 집 일단 어떻게 봤어?
좀 이쁘게. 진짜, 아니, 분양가 이거 맞아요?
일단은 분양가도 분양가지만 나는 왜 신났냐면 요즘에 이렇게 안 져.
그렇죠.
요즘에 진짜 이렇게 안 짓고 너무 막 못되게 짓는데, 야, 이거 건축주들 생각 잘 해봐야 돼요.
네.
서울에서 혹은 뭐 타 지역에서 내가 내 고향 등지고 내 살던 동네 버리고 오는데 여기 오면 뭐라도 좋아줘야 될 거 아니야.
당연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집이 좋아야 될 거 아니야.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네.
그러니까 요 정도로 잘 짓고 금액도 지금 물가에 이거 4억 초반인데 아까 말했잖아. 방 3개짜리는 이거 뭐 4개짜리는 막 이렇게 해준다고.
<laughs> 네.
페이백을 못 들은 걸로 해주기로 한 것도 까먹으면 안 되지.
까먹으면 안 돼요.
어찌됐든 금액도 너무 좋아. 그러면 나부터 찍으면서 신이 나.
그럼요.
나부터 찍으면서 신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게 찍을 수가 있는 거고. 자, 이 집 내가 미안해. 늦게 와가지고 딱 2층 한 집 남았어.
아,
한 집 남았으니까 이 영상 보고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 실입주금도 부담 없잖아.
그쵸.
지금부터 뭐 허투루 썼던 돈 아껴서 집에 쏟아부을 수 있는 여러 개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면 좋아.
그럼요.
알겠지? 자, 그럼 나는 2탄 준비하러 가볼게.
네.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